자, 안녕하세요. 핏불입니다. 오늘은 유니버설 타임이라는 이제 조조 게임입니다. 오늘 가스트라는 스탠드가 업데이트가 되었는데 요것을 이제 어떻게 만들고 어떻게 하는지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만드는 방법은 맵에 하트라는 게 떨어지는데 하트 종류는 총 7개가 있습니다. 빨강, 주황, 노롱, 노롱이란다. <laughs> 노랑, 파랑, 하늘, 초록, 보라 이렇게 빨주노초 파란보인데 남색이 없고 하늘이 있네요. 자, 이런 식으로 떨어지는데 아저씨 그거 한번 보여줘. 자, 요렇게 돼 있는 게 떨어지는데 이게 그냥 하트 같이 안 생겼는데 그냥 이씨 하필 뒤로 들어가고 보이도 안 하고 이거. 뭐야? 아, 저 색깔 파란색 잘 보이네. 오, 잘 보이네. 저 잘 보이네. 저 잘 보이네. 잘 보이네. 종류 7개인데 용기, 정의, 끈기, 인내, 고결, 의지, 친절 이렇게 뭐 의미도 있네요. 여기 총 7개가 있는데 모으는 것은 총 7개를 모으는 게 아니고 6개만 모으고 이제 해도 된다고 합니다. 이게 빨간색은 빼고 가져도 되는데 이게 뭐 원작에서 뭐 이 가스트가 뭐 빨간색은 센즈 때문에 못 구했다고 하는데 이거는 원작을 안 봐서 저는 모르겠고, 아무튼간 이제 요거를 다 모았으면은 이제 맵 요 끝에 해변가로 오시면은 여기 쫓겨난 문이 있습니다. 요 문으로 일단 가봅시다. 걷는 거 어떻게 그 뒷짐지고 건너? 그리고 할아버지처럼. 그야 그거 어떻게 건너? 아무튼 여기서 임마한테 말을 걸면은 다 모아서 말을 걸면 요런 미스테리 마스크라는, 지대가리 주네 이거?
지 뚝배기를 떼어서 준 거요.
맞네. 지 대가리를 이렇게 줍니다.
면상,
요 대가리를 먹으면
말 그대로 면상에다 철판 돌렸네.
아, 이래갖고 할아버지처럼 아, 그 할아버지. <laughs> <laughs> 자, 여기서 아저씨들 꺼내봅시다.
삼라만상.
짜잔.
아,
자, 요렇게 가스트 할 수가 있습니다.
와.
꺼내는 키는 Z로 이제 꺼내시면 되고요. 자, 손가락별로 이제 하나씩 정리를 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빨강이 칼날을 날리는 거고, 주황이 이제 폭발, 노랑이 이제 따발총, 초록이 힐, 파랑 이제 표창 날리기, 하늘이 이동이나 당겨오기, 이제 보라색이 빔 이렇게 돼 있는데, 요 색깔별로 어떻게 하냐면은 Q 지정할 수가 있고 E, Q, E로 이제 순서를 이제 바꾸면서 할 수가 있고, 이씨 헷갈린데 내가 무슨 색깔이고 지금 클릭으로 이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보라색은 빔, 그 다음에 초록색은 자신의 힐. 이게 스킬은 하나밖에 없습니다. 각 색깔마다 하나인데 그거는 R 스킬로 사용할 수가 있고요. 방금 클릭으로 만약에 주황색이 아니다, 하나씩 해보자. 보라색부터. 보라색이 클릭은 빔, R 스킬은 팡팡팡 세 번이네. 이거 하늘색은 클릭은 땡기는 거, R 스킬은 잡아 당겨오는 거. 우와, 오, 가스 개 좋네.
음.
야, 이거 빨리 오는 거, 나 이거 빨리 오는 거 제일 좋아. 이거 할아버지 제일 싫어 이거.
<laughs>
우후. 오, 좋아 좋아 좋아. 아, R로 당겨올 수가 있구나. 그 다음에 이제 파란색.
아파요.
R을 쓰면 보이는데 클릭은 안 보이네?
보이잖아. 추적, 그리고 이거 추적이요.
그렇네. 노란색은 클릭은 아, 폭발. 그 다음 R 스킬은 우와!
없네.
아, 뭐야. 오, 점점 커지는 줄 알았더니 아니네. 그냥 하나 터지네. 그 다음에 노란색은 클릭은 따발총. 아저씨 따발총 써줘.
따발총.
내 따발총이 내 나가는 게 안 보인다 이거. 아, 이 따발총. R 스킬 써봐. R.
알았어.
점사.
어?
3개 점사.
터 있어봐. 아, 탕, 탕, 탕 이거구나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에 빨강이네. 칼날 날리기. 오케이. R 스킬은? 아, 칼날 3개.
3개.
그 다음에 마지막 초록. 아, R이 자신의 힐이고 이거 클릭이 남 힐인가 봐.
응.
음.
아, 오케이. 스킬은 여기가 다 끝이네. 어찌 보면 스킬이 많은 편이고 어찌 보면 스킬이 작다. 그치. 이제 우리는 데미지 실험해보자. 빔 25.
25. R.
잠깐만. 아, R 써봐.
R은 25씩 3개. 땡겨오는 거 R 데미지 있어.
데미지 있어. 해봐.
25.
뭐야. 다 25 아니니까 설마. 노란색 20씩 때리네.
오.
오, 오케이. 또
몇 개? 에임 수준.
음?
하나당 100인데?
100이라고? 8. 내가 써볼게. 이거 몇 개요?
몇 개? 어?
뭐야, 너 빼고 다 맞았네. <laughs>
<laughs>
20, 20 정도 되는 것 같은데?
20씩. 오케이, 오케이. 그 다음 큰 거 한번 때려볼게.
어, 250.
250. 오케이. 그 다음에 빨강이 쓴다.
어허.
100.
하나당 100.
100, 100, 100. 오케이. 그 다음에 이 초록이는 힐이고 파란색 써봐 한번.
그 말린 거요.
35?
예.
35. 오케이, 35네.
그 R 스킬은 여러 번 던져가지고 다단이 다다다다다다.
이건 20인데? 아직 가면 이 데미지는 별로라는 소리고 그렇게 센 건 아니라는 거지.
별로는 아니요. 평타치 이상?
평타치 이상.
평타.
근데 지금 가스트를 왜 전부 다 이거 원하고 있는 게 뭐예요?
새 거라서.
아, 새거로
그리고 깐전하잖아?
나온 지 이제 하루 됐어.
칸지라서?
세가라서.
나왔다 하며.
아, 오케이, 오케이, 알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도 지금 어차피 곱하기 6배라서 아이템이 생각보다 잘 떨어지고 있으니까 지금 있으면서 이제 빨리 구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, 혹시라도 이제 유니버셜 여기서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안녕!